오늘은 위기일수록 기본이 중요하다, 위기일수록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분당 우리 교회에서 교역자 회의를 할 때요, 귀에 박히도록 들었던 말이 하나 있습니다. 구구단을 외자입니다. 구구단도 못 외우면서 무슨 미분적분이냐고 구구단을 외자, 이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내내 들었던 생각이 구구단을 외자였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그냥 지나가려고 했거든요. 어제 오 장까지 했는데 다시 삼 장으로 가려니까 좀 어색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계속해서 오늘 말씀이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오늘 새벽에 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장면입니다. 첫 번째로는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있었던 찬양 예배 장면입니다. 십 절을 보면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성전의 기초를 놓았을 때 예복을 입고 악기를 들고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성전의 기초를 바라보는 두 가지 반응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그날 찬양 예배를 드리는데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는 대성통곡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크게 기쁨의 함성을 지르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보면요, 왜 이 이야기를 여기에 기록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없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삼 장 구 절하고 사 장 일 절을 그냥 바로 연결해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런데도 기록했다. 이 말은 굉장히 의도성이 있다라는 거죠. 뭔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제가 이 질문을 계속해서 가지고 묵상하다가 찾은 답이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세 가지 상황에 놓여 있었거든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주해서 새로운 시작을 해야 됩니다. 또 특별히 그냥 온 게 아니고 하나님의 꿈을 품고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을 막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요, 여전히 위기 상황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새로운 시작을 한다. 기본이 중요합니다. 큰 꿈을 가지고 도전하고 싶다. 기본이 중요합니다. 특히 내 삶에 뭔가 위기가 찾아왔다. 기본을 점검하는 게 중요한 것이죠. 사실 이 기본은요, 위기 때나 꿈을 꿀 때나 새로운 시작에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모든 것에 가장 중요한 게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기본이 중요합니다. 일하는 일터에서도 기본이 중요하죠. 또 교회에서도 기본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할 때도 기본이 중요하고 목회할 때도 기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신앙 공동체의 중요한 기본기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신앙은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전에 기초만 놓였잖아요. 근데 갑자기 예복을 입고 지금 찬양 예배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백성들도 함께 나와서 찬양을 드리고 있어요. 마치 다 완공된 것처럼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오늘 짧은 본문이잖아요. 근데 이 짧은 본문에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성전의 기초입니다. 십 절에서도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십일 절에서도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십이 절에서도 이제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입니다. 매 절마다 성전의 기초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뭘 얘기하고 싶은 거겠어요? 무엇보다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다시 신앙을 쌓아가야 되는 지금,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새로운 시작을 해야 되는 지금 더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죠. 예수님도 신앙생활에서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인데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무슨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것은 기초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특히나 위기가 찾아왔을 때는요, 더더욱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요, 산상설교의 결론입니다. 주옥 같은 산상설교의 결론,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를 다시 점검해야 된다라는 거죠. 앞에 놓여 있었던 수많은 주옥 같은 설교가 있는데 그 많은 화려한 설교의 내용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기초라는 거예요. 기초를 다시 점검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우리가 익숙해지고 오래 하고 있다, 이 말은 뭐겠어요? 진짜 심각하게 기초를 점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신앙의 기초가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강조하고 있는 신앙의 기초가 뭘까요? 건물의 기초를 지금 강조하려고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닐 것입니다. 진짜 신앙의 기초가 따로 있다라는 거죠. 진짜 신앙의 기초가 뭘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십일 절을 보세요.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이때 이들이 찬송했던 주제송이 뭐예요? 건물이 이제 아름답게 세워질 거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새로운 관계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다시 깊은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한경직 목사님이 계시잖아요. 한경직 목사님이 노년에 남한산성에 계셨습니다. 많은 후배 목사님들이 한경직 목사님을 찾아갔거든요. 어느 날 한경직 목사님이 찾아왔던 후배 목사들이 이야기를 다 나누고 난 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권면해 달라고. 그때 유명한 말을 했어요. 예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경직 목사님에게 찾아왔다라는 것은 뭘 의미해요? 적어도 한국 교회에서 내놓으라 하는 그런 후배들이다라는 거예요. 큰 교회를 그렇게 섬기고 있거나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 누구나 인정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뭘 권면하고 있어요? 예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뭘 얘기하는 거겠어요? 기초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화려한 어떤 사역보다도 기초를 다시 점검하고 기초 중에 기초인 예수를 사랑하는 것, 예수로 만족하는 것을 꿈꿔야 된다라는 거죠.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는요, 하나님을 얼마나 아느냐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젖어들어 있느냐, 또 그분과 얼마나 깊이 사귀고 있느냐, 그분을 얼마나 깊이 사랑하느냐가 신앙의 기초 중에 기초라는 것이죠. 이 기초를 점검하는 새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본기는요, 다양성의 조화입니다. 다양성과 어우러져 있느냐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성전의 기초를 보고서요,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십이 절을 보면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한쪽에서는 대성통곡하고 한쪽에서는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고 있어요. 근데 대성통곡한 사람이 누군지를 여기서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이었다고 합니다. 왜 이 사람들이 그런데 대성통곡하고 있다고 얘기해요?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나이 많은 이들이요, 옛날에 솔로몬 성전을 보았습니다. 이 솔로몬 성전을 보았던 경험으로 지금 지어지고 있는 성전을 보니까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래서 대성통곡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요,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반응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요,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생겨지는 요인이 되어집니다. 꼰대라는 말이 유행하잖아요. 왜 꼰대가 되겠어요? 자기 경험이 낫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그것을 강요하는 순간 꼰대가 되는 거예요. 저는 최근에 이 꼰대가 되는 위험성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제일 크게 느끼는 거, 가정에서 우리 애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다가 아, 내가 이 꼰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정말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를 하면서 내가 꼰대짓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속에서 자꾸만 경험했던 것이 옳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리고 경험했던 것이요 더 좋다고 느껴지니까 사랑이란 이름으로 자꾸만 얘기하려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꼰대짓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질 위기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는요, 다양하기 때문에 갈등이 생길 위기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특히 첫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요, 대성통곡하면서 만약에 이 정도 초라한 성전은 성전도 아니다라고 얘기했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지금 그렇게 찬양하다 갑자기 싸늘해져 버렸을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굉장히 독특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십삼 절을 보세요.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분명히 이 다양한 소리가 있었잖아요. 근데 두 소리가 있는데 멀리 들림으로 분간하지 못했다라고 끝마쳐 버려요. 그냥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다양성을 조화롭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근데 다양성을 조화롭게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멀리서 들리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진짜 중요한 것을 하나 배워야 돼요. 다양성이 충돌될 때, 그러니까 다양성이 도드라지게 느낄 때 뭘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좀 멀리 떨어져서 듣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멀리 떨어져서 있으면요, 그 소리나 이 소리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조화롭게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거든요. 군대 생활을 하는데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같이 있었던 한 친구하고 그냥 산에 올라가서 실컷 울고 내려와서 다시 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진짜 울려고 산으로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참 올라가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그 중간에 중턱에서 좀 쉬려고 앉았어요. 근데 밑에를 내려다 보니까요, 사람들이 보이고 건물들이 보여요. 보이는데 한 가지 뚜렷한 특징이 있어요. 다 작아요. 개미만 하더라고요. 그냥 너무너무 웃기는 거예요. 저렇게 작은데 태산처럼 크다고 생각하고 내가 저 속에서 그렇게 크게 염려하고 고통스러워했을까? 근데 멀리서 보니까요, 다 작더라고요. 문제가 진짜 크게 느껴진다, 갈등스러운, 갈등의 상황이 느껴진다, 뭘 해야 돼요?
높이 산에 올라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높이 올라가야 돼요. 언제까지요? 문제가 작아지고 하나님이 크게 보일 때까지, 그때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라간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거예요. 말씀 앞에 머무르고 기도하는 그 순간 우리 속에 일어났던 수많은 잡다한 커진 것들이 작아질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그러면 우리가요, 그때부터 모든 상황을 넉넉하게 받아들이면서 조화롭게 갈 수 있는 힘이 생겨진다라는 거죠. 교회에 필요한 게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 필요한 게요, 갈등이 있고 다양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잖아. 그때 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거. 그때는 하나님 앞에 깊이 머무르는 지혜가 작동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두 가지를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신앙의 기초가 건강한가? 난 진짜 예수를 사랑하는 게 내 신앙의 기초인가? 또 나는 다양성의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인가? 자꾸만 내 생각만 고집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다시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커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머무르고 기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지혜로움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오늘 이 새벽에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이스라엘만 기본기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기본을 다시 점검해 보라고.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진짜 하나님과 나의 친밀함 속에 세워져 있는지, 아니면 그냥 무대뽀로 열심을 내는 것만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열심 내는 건 쉬워요. 근데 하나님과 사랑을 회복하는 건 어려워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주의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주님을 깊이 사랑하는 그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요, 다양성의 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가정에서의 갈등, 교회에서의 갈등, 이 나라의 민족의 갈등, 모든 갈등의 뿌리, 다양성의 조화를 못 이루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너무 자기 생각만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생각보다 주의 생각이 커질 때까지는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은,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새벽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